요, KETOSI.
카메라 왜 찍어?
역사적인 날 아니야. 찍어줄게.
아니 찍지 마. 어차피 쓰지도 않을 건데.
<laughs>
캐레니. 벨로스터 N에 케토시를 섞어서 캐레니.
빨리 가자. 어우, 야, 차가 너무 작아 너한테.
No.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찍으려고?
<laughs> 찍고 있잖아.
뭐 하려고? 유튜브도 안 하는데 요즘. 아, 또 간만에 카메라 들어오니까 또 어색하고만. 제가 정말 애증하는 수동입니다. 수동.
이 불편하게 이 문명에서 어긋나는 이 수동.
나의 캠오프 저기 있어요. 캠오프 팝니다. 사실 분 저 오른쪽 빨간색 갖고 싶어요.
<laughs> 아, 드디어 네가, 드디어.
<laughs> 드디어.
야, 뻥이지?
아, 나도 믿기지 않아.
어?
아, 전시장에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미국 스타일로 이제, 그러니까 외국 스타일로 show off 해준다는 거지.
딴 사람 거 출고해 주는 거 아니야? 무슨 서프라이즈? 와, 가보자. 가서 보자. 얘기하지 마. 나도 한번 보자, 가서.
오케이. 지금 사실상 거의 처음 보는 거라서 기대돼.
뭔지도 안 보고 샀나 봐요.
약간 믿고 사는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으니까. 아니 근데 왜 찍는 거야? 어차피 쓰지도 않을 건데.
기억에 남는 날이니까 내가 너한테 뭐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더 있겠냐.
그렇지. 아, 또 왜 그래 또.
PD가 PD질 하는 거밖에 더 있겠어.
이분이 또 어마어마한 분입니다. 어마어마한 분. 또 걸기어라고 아시는 분, 우리 고인분들은 알 거야. 차로 여자 꼬시던 거. <laughs>
내 스타일이라서 연락처 좀 가르쳐 줄 수 없어요?
와, 트래픽 9.5km인데 54분. Oh my god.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란 말이야. 크리스마스 이브에 크리스마스 선물을, 그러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laughs> 선물에 차를 해줬어?
차를 해줬어 산타 할아버지가.
<laughs> 오, 람보.
어우, 안녕 노란색.
어우, 벨로스터도 팝콘이 터지네?
아, 그럼
다 어디 가는 거야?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게 모든 게 9시에 끝나니까 좋은 점은 좀 일찍 끝나서 일찍 뭔가 집에서 마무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사실 생활 속으로 좀 불편한 게 많죠. 그래서 요즘 배달 쪽에 관련된 일을 한번 해봐야 되나. 약간 샐러드 같은 거 좋아하니까. <laughs>
네가 직접 샐러드 배달하게?
샐러드 배달. 새로 산 차로
아, 이쁜 여자들한테만.
여자에게만 배달합니다. 안녕. 안 받아주는데? <laughs>
<laughs> 오, 페라리.
저거 씌워져 있는 게 아마 F8 트리뷰토 스파이더 거고, 저기 슈퍼패스트. 쟤는 희한하게 커버를 씌워놓더라. 재수없어.
지나가는 사람도 보지 말라고.
그러니까.
쇼윈도에다가 보지도 말라고 커버 씌워놔.
우리 페라리야 약간 이거 아니야. 나 솔직히 저런 거 되게 싫어.
응.
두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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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막 우린 두카티스트야. 저도 두카티 타는데 <laughs> 나는 그게 싫더라고. 그래서 원래 BM을 좋아하다가 아, 솔직히 너무 잘 만들어갖고 두카티가. 페라리도 마찬가지로 마음에 안 드는데 갖고 싶은 차. 솔직히. 형 안 갖고 싶어?
페라리 싫어하는 사람 이 세상에 있을까?
나도 갖고 싶다.
근데 사실 요번에도 이 차를 사기 전에 사람들이 왜 페라리 안 사고 저거 사냐 진짜 얘기 많이 했어.
케토시처럼 부자가 아닌 나는 살 수가 없지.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다 입 나불나불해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입 나불나불하면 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특히 모터스킨 차민우 그 인간, 그 다음에 형. 네.
<laughs>
몇 명 있어. 내 입 빠끗하면 다 이렇게 나불나불하면 다 나 다 알아.
아,
안녕. 오, wrapping했네. 아, 안녕.
어우, 야, 소리도.
역시 차는 베렌이지. 쟤도 우리 쳐다봤다. <laughs> 가자, 맥클라렌.
<laughs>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저기 썬팅이 지금 불량이 나서.
아, 씨.
Oh my God! 야, 왜 이래? 차 내일 나온다고 화났냐?
오늘 아씨.
주차를 뭐야? 야, 뭐야? 집에 안 있었어?
또 찍어, 또 찍어. 밥도 먹자, 밥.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와, 날씨 봐.
야, 차는 제대로 준비됐대 이제?
왔어, 왔어.
이상한 거 하나요? 아!
예! 차는 역시 FR.
뭐야?
다른 자리 한 칸 저쪽 안에 자리. 네네. 차와 차 사이엔 안 세웁니다.
왜죠?
문콕!
야, 이렇게 내가 막 찍으니까 사람들이 너 연예인 줄 알겠다, 야.
그러니까 나 이거 약간 밖에 찍는 거 너무 어색해, 이런 거.
누구야, 누구야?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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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나 이런 거 못 하겠어.
<laughs>
카멜레온으로 했네. 아, 근데 이거 되게 멋있다. 아, 이거 형 봐봐.
이야.
문콕을 싫어가지고 보여? 이거 이렇게 넓은데 거의 이렇게.
<laughs> 잠깐만.
<laughs> 완전 이해.
<laughs>
오늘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커플이 많아.
어. 우리도 커플?
오케이.
우리 커플?
커플스. 자기 뭐 먹을래요? 그거 먹자.
아, 맛있겠다. 오, thank you. 신비의 각이야. 봐봐. 오, nice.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 뭐 달라? 씨.
거리가 자연스럽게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돼요.
땡.
공짜스. My M4. 잠깐만, M4 팔아요. 좀 사실래요 누가? <laughs> 아, 저거 그러니까 팔기도 그렇고 안 팔기도 그렇고.
드디어 갑니까? 케토시의 새로운 차를 보러.
차는 포르쉐지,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럼 왜 포르쉐를 안 사?
나는 GT3를 너무 사고 싶은데 GT3 사실은 계약은 해놨는데 992 GT, 신형 GT3. 근데 그거를 너무 뭐 내연기관 마지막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맨날 계속 나오지만 차는 포르쉐, 역시 포르쉐. 뭐 M을 타고 있던 람보를 타고 있던 페라리를 갖고 있던 차는 역시 포르쉐. 너무 모든 면에서.
항상 운전자가 자기 운전 스킬보다 더 운전을 잘할 수 있게 해주는 되게 좋은 차인 것 같아. 내가 탔을 때도 옛날에.
그렇지, 그렇지. 내가 운전의 고수인 것처럼 착각을 하게 해주는 아주 훌륭한 차지. 그러니까 뭐 옷으로 표현하자면 실이 되게 완벽하게 꽉 타이트하게 꽈여져 있는 느낌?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꽉 squeeze 돼갖고 약간 꽉 된 느낌의 차?
옷으로 얘기하면
옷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굉장히 좋은 원단을 쓴 듯한 느낌의
무슨 브랜드인가?
로로피아나?
그게 뭐야? <laughs>
<laughs> 차는 포르쉐!
포르쉐 생각하니까 신나나 봐.
역시 차는 포르쉐.
<laughs> 역시 차는 포르쉐.
바다. 맥라렌.
드디어 왔다. 맥라렌. 오, 뭐가 돼 있나? 뭐야, 왜 이렇게 인사를 하고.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야?
나 이런 거 못하겠어, 형.
이거야, 이거야? <laughs> 이렇게 안 해주잖아, 원래. <laughs> 뭐야, 이게 그거야? 이벤트? 아, 이거 외국에서만 이렇게.
와. 그러니까 외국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 걷어주십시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잠깐만요.
두둥두둥 해야 돼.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너가 여기 옆에 서 있는 게 아니었어?
아니, 나도 찍는 쪽에 가까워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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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오! 이야. 오. 야, 뭐야?
색깔 진짜 특이하죠.
이게 봐봐.
오.
이게 지금
파란색, 보라색이 있어. 약간 똥파리색처럼.
아니야, 이게, 와, 색깔이 너무 이쁘다.
별명은 어?
적색, 그린색, 검정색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어떻게 표현될지 모르겠는데 표현이 돼 이게?
아니, 표현이 돼.
그게 되게 특이하지?
오, 색이 다르게 나와. What the 와, 너무 멋있다.
카본이야.
봐봐.
전체가 다. 여기까지 다.
와.
그리고 나는 특성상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뭐야?
시트 봐.
카본이야.
이게 세나 시트, 세나 시트. 맥라렌 세나의 기본 시트죠, 걔네는.
네.
와.
세나 시트로 지금 옵션가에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570 기본 베이스로 만들어진 차인데, 570 기본 베이스로 만들어졌지만 이거는 우리나라에 지금 한 14대?
14대에서 15대 정도 남았고 출고를 했고요.
14대. 그리고 특이점은 여기 머플러가 트렁크에 달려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운전할 때 뒤에 이게 불이 보인다는 거.
본인이 빠바방 밟으면은 볼이 빠바방 보여?
그렇지. 여기 빠바방 나와.
백미러에서?
그러면 룸미러에서 보여.
너 뭐 리뷰하냐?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이게 습관이야. 아, 여기도 카본이구나.
잠깐만, 리뷰 하나 할까?
아니.
<laughs> 내 셋업밖에 리뷰 하나 해줘. 박수.
아, 이거 안 하기로 했잖아. 아, 유튜브 안 하기로 유튜브 아니잖아 우리. 왜 근데 이거 왜 찍는 거야?
아, 옛날처럼 리뷰 하나 해줘.
이게 우선 600LT 이제 570이랑.
아, 인트로까지 같이 해주셔야죠.
안녕하십니까, 케토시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다 보니까 너무 어색하네. 형 웃고 있잖아. 이게 안 하던 거 하니까 이래. 거의 이제 사실상 마지막 모델이기 때문에 끝자락이기 때문에 업데이트
마지막 끝자락이기 때문에 거의 업데이트 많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 차량 문제는 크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다 싹 다 여기까지 다 카본, 카본에 카본에 그냥 풀 카본이니까.
차는 역시 포르쉐라며.
<laughs> 오면서 계속 그러거든요. 아, 거기서 그 얘기를 하면 어떡해. 저기 람보 갖고 차는 페라리에요. 이거밖에 안 돼 지금. 근데 차가 별로야. 옵션이 빠졌나봐. 핸들 리모컨이 없어.
어이, 불편한 차를 폰 해봐.
<laughs> 그러니까. 시동 한 번만 켜봐도 될까요?
하셔도 돼요.
한번 켜볼까?
첫 시동. 오.
어우, 시끄럽네. 차는 시끄러워야지. 차 같네 이제.
어.
수납 공간 있고 문에도 있어 여기 조그만하게.
어디?
문이 위로 열리니까 떨어지지 말라고 여기서도 이렇게 꺼낼 수 있는 있어 이렇게.
어. 어.
드디어 답니다. 이야, 번호판 다니까 진짜 내 것 같다.
이야.
선 같은 거 보여 이거?
어.
나 유리 깨진 줄 알았잖아.
뭐야?
안테나 GPS.
유리 깨졌는데?
<laughs>
오, 이제 차 싫어.
시동 걸게요.
<laughs> 아, KETOSI 좋겠다. 신났나 보다.
어이, 너무 불안하잖아.
여기 이렇게 틈이 있는데.
아, 예쁘네.
기분이 어때?
기분 좋아. 아, 그리고 저 선물 챙겨주셔야죠.
네네.
어? 저도 우산 하나. <laughs>
보시면 골프백이랑 장우산, 단우산, 후드.
네. 네네.
이제 하버캠프라는 이쪽 안에는 키링이랑 키지갑이랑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아, 오케이.
후드는 내가 가져갈게.
아, 그러니까 우산하고 골프백 좀 들어줘요.
우산하고. 나 우산 간다. 야, 뭐야? <laughs> 맥라렌 골프백이냐? 오, 뭐야?
그럼 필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건 챙겨드릴게요, 봉투에.
네네. 네네.
아, 역사적인 날이다 오늘.
아, 저도 역사적인 날인 것 같아요.
왜요?
저 예전에 많이 엄청 진짜 최고 유명하셨던 분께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 했던. <laughs> 기흥 빤 거 아시죠? 아니, 나 바이크도 두카티야. 두카티 어디 거야? 기흥.
기흥입니다.
기흥.
네.
<laughs> 뭐야? 야, 선물 바리바리.
바리바리스.
<laughs> 뛰어가냐?
안녕하세요. 네. 오우씨.
와, 이거 물 나오는 거 봐.
존나 뜨거워.
<laughs> 예, 베이비.
어, 씨, 존나 예쁘네.
야, 한마디.
차는 맥클라렌. <laughs> 그래도 포르쉐가 좋아요.
<laughs> 오케이. 오! Oh my God!
야, 느낌이 완전 다른데?
응?
밖에서 타니까 다르지?
응?
저기 주차장까지만.
주차장 가는 거야?
나 주차장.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었어 우리?
아직 차를 살펴보고 좀.
그래? 이게 뭐야? <laughs> 한 바퀴 도는 줄 알고.
아. 입주민인데요. 오늘 사가지고. 주차할 테니까 스토퍼에 차 닿는지 한 번만 봐줄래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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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다.
다? 여기 이런 거 찍어줘.
아니, 다, 잠깐만.
자, 이것도 다?
해봐, 좀만 해봐, 더 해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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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안돼, 안돼, 안돼.
스톱, 스톱. 달 것 같아, 또.
그지 같네.
불편해.
그리고 아까 문 여는데도 김배너 주차 있잖아.
그게
어쩔 수 없다니까?
이게 그러니까 좀 넓은 공간에 그렇게 주차하면 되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맥라렌 같은 경우는 왼쪽에 자리가 없으면 이렇게 열리는 차들 있잖아. 특히 뭐 SLS 이런 차들. 근데 아벤 같은 경우는 아벤타도르 이렇게 거의 비스듬하게 하지만 이렇게 열리니까 얘보다 공간 확보는 확실히 더 되는 것 같은데, 확실히 좀 이런 게 불편하긴 하네. 그리고 저 디퓨저가 너무 낮아. 맥모닝. 아, 불편해. 그리고 이게 형, 저기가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 이런 신발 같은 경우는 되게 어글리 슈즈잖아.
어디 공간?
저 footrest하고 브레이크 공간 엑셀하고
같이 밟혀?
운전하기 힘들어.
어우,
그러니까 이 신발을 이런 거 신으면 안 된다는 거지.
어떤 신발 신어?
얇은 거, 얄쌍한 거.
어우, 포즈 잡는데 모델이에요? Racing man? <laughs> Racing man이에요? 포즈 좀 잡아보시죠.
뭐지?
응. <laughs>